네, 안녕하세요. 악어오름입니다. 오늘은 이해원 시리즈 시즌 투죠. 시즌 투 잠깐 이야기 좀 해줄 거고, 제가 촬영하기 전에 살짝 봤는데요. 솔직히 뭐 난이도나 뭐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냥 일 등급만 푸세요. 이거는 이 등급도 건들지도 마세요. 이거 시즌 투는 일 등급도 내가 봤을 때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냥 건들지 마시고 그 자기 일 등급보다 플러스 하나 정도 더 맞는다, 그 정도만 접근하시고 나머지는 웬만하면 시즌 투는 접근하지 말고 차라리 다른 거 하세요. 이게 아마 드릴보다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뭐 정확하게 제가 지금 완벽하게 다 본 건 아니지만 그냥 원래 전통적인 그런 느낌이고, 나중에 혹시 이거 푸신 분들이 어 이거 생각보다 뭐보다 쉽다 이런 거 댓글을 좀 남겨놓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이제는 여름방학을 시작해서 이걸 풀고 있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이거 이런 거 풀려면 하루 넘게 걸리거든요. 그래서 보통 한 열 몇 시간씩 걸리니까 이런 거 좀 하고, 추천은 차라리 실력이 좀 안 돼. 그럼 실모 푸세요. 실모. 실모를 먼저 들어가세요. 설맞이 같은 거 실모 나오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. 실모 먼저 푸시고 약간 시즌 원하고 실모 갔다가 시즌 투로 가는 그런 느낌으로 약점 보충하는, 이거 한 구월, 시월쯤에 한두 권만 딱 깔끔하게 마지막에 실력 좀 절정으로 올랐을 때 그때쯤 하는 것도 추천하거든요. 여기 보니까 뭐 이 리뷰 검토진들이 있어요. 성균관대학교 약학과님 요거 해서 미적분 백 점 맞으신 분이 뭐 이십육 분 정도 걸리셨다고 합니다. 도대체 어떻게 이걸 이십육 분 만에 푸는 거야? 뭐지? 한 문제에 이십육 분, 아, 아, 될만할 수도 있겠네요. 음, 다 합쳐서 이십육 분인 것 같구나. 음, 그래서 마냥 쉽게 느껴지지만 않았다라고 했고, 여기 뭐 평균 노멀 난이도라고 써있고 데이마다 난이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좀 신선한 것 같아요. 이런 작업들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수능 구십육 점짜리 친구도 있네요. 요런 친구들 뭐 여긴 이지, 여기는 조금 쉬웠다 라고 돼 있고, 이런 활, 이런 거는 너무 많이 봤죠. 고등학교 이 학년 기출에 유월 모의고사에 있는 건데, 고, 요즘 엔제들이 고이 기출들도 많이 따오기 때문에 이건 더프에서 나왔던 문제 같고 뭐 그런 거를 다 따온다. 여기 미, 오, 약학과 이십이 수능 백 점 요런 분들도 있고, 하드 어려웠다. 여러분들을 육십 분 잡고 풀으시라고 문제를 출제하셨다고 써 있습니다. 근데 뭐 봤을 때는 실제로는 삼십칠 분 정도 평균이라고 써 있는 거 보면 잘하는 친구들이 삼십칠 분이니까 여러분들은 한 시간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, 이십오 수능 백 점짜리들도 진짜 많네요. 어, 여기 제일 잘하는 친구가 있는데 가형 백 점도 있네요. 술술 풀려서 쉬운 데이라고 했다. 가형 백 점이어서 쉬웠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너무 검수진, 뭐 출제진, 오버뷰 뭐 이런 거 너무 막 믿지 말고 본인들이 직접 해서 난이도를 측정해 보시고, 뭐 물론 저도 이 책을 이제 다 사봤지만요. 요것도 있지만요. 막 당연히 좋습니다. 당연히 책 좋은 건데 뭐부터 풀래 하고 막 설맞이랑 난이도 비교 물어볼 수도 있는데 무조건 설맞이보다 어려워요. 백 퍼센트. 어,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거칠 거면 설맞이 먼저 거쳤다가 설맞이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유니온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그 수정 요즘 나온 거 있잖아요. 그거 되게 괜찮더라고요. 요즘 이제 애들 한 오 회차쯤 풀고 있는데 어 그거 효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하고 뭐 백인대장이나 아니면은 이제 꿀모도 나올 거고 또 나올 거고 뭐 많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뭐 나오는 것들 가지고 하시면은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가볍게 이 정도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일 등급에서 플러스 한 칸 넘는 애들이 풀었으면 좋겠다 입니다. 감사합니다.